오실? 싸우실? 오실? 오실? 어쩌실? 레크만 더 볼까? 레크만 뒀다가 레크를 던져줘. 레크를 던져주는 거야. 그렇지. 레크 쫓긴다. 잡히겠지? 그럼 내가 달려가서 도와주면 엇비슷해. 질 것 같아. 근데
Yeah!
평지야 게다가. 그럼 내 궁병들 다 이쪽으로.
Archers! Move!
내 궁병 다 이쪽.
Forward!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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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row! Loose! Forward! Forward! Archers!
저거 궁기병 내가 막아준다. 궁기병 내가 막아줄게.
Forward! Move! Footmen! Move!
궁기병 어디 가세요?
Archers!
아, 본대로 가시는구나.
Move! Infantry! Forward! Move! Forward! Archers! Forward! Forward! Charge!
기병 돌격 박아요 그러면.
Infantry! Move! Move! Arrow! Move! Forward! Move! Out to the forward! Move! Move! Soldiers! Cavalry!
저거 나가시네?
Archer forward!
그러면 안 되는데?
And move! Move! Forward! Move forward! Archers! Horse forward! Infantry move! Footmen!
아, 난 저길로 안 가. 나 저기 안 가. 난 여기서 궁병이들 보고 갈 거야.
Charge!
와, 잘 싸우고 있어. <coughs>
Fighters!
Horsemen! Mounted archers! We'll give 'em hell!
아, 얘네들 프라이트 기마대가 아주 그냥 난리를 치는구나.
Everyone attack!
야, 저 도망간 거 잡아. 말 타고 도망가네. 공기뱅 뭐지? 야, 저 잡아. 너 놓치면 안 돼. 됐다. 레크를 희생양 삼아 내가 다 먹어버렸다. 개꿀. 그러면 아, 근데 병사가 포로가 이미 오버돼 있고 귀족병종 또 추려 먹어놓고 줄여나가야겠다. 없네. 귀족병종이 없어. 그럼 여기서 줄일 게 몇 마리 줄여야 되냐? 일단 부족전사 빼고 6마리 빼야 되죠 지금. 6마리라 습격대 너무 많아. 됐다.
바꿔 낄 만한 아이템이 영 떨어지질 않네. 아, 나 아이템 안 먹고 그냥 버렸나? 모르겠다. 버리면 좀 어때요? 플레이더 보형대 자동 전투에서 데미지가 10% 더 강해지고 원거리 병종을 상태로 받는 데미지가 10% 감소. 이건 의미가 없어. 자동 전투 샌드트룹, 어차피 샌드트룹에서만 쓰이는 건데 딜이 더 세지냐 데미지가 감소하냐인데, 최고의 공격은 최선의 방어지. 이걸로 간다. 싹 다 팔고 진말 사고 말 쓸어 담고 잠시 대기. 병력이 없으니까 좀 모으러 가볼까? 항복하는 애들 있니? 뼈가 낮아서 안 되겠는데. 잠깐 귀족병종 좀 구하러 가고 싶은데 지금 갔다 올 시간이 없죠. 쿠자이트 워낙 병력 젠이 빠르기 때문에 바로 오죠. 주 군단이. 아까 못 잡은 군단인 것 같긴 한데 또 어떻게 막을 거냐. 어떻게 막을 거요. 포로 271? 뭘 많이 잡아 먹었네.
안돼, 스벤이 따인다. 그러면 스벤을 잡아먹은 보르투를 내가 잡아먹으면 준비됐나? 맵 극혐.
Yeah! Stay close!
이거는 제가 공기병 가지고 장난질을 할 거기 때문에 아처들을 이쪽으로.
Archers! Move! Move! Stand up! Cavalry! Forward! Infantry! Move! Horse on forward! Forward! Archers! Archers! Footmen! Move!
이 정도 화력이면 내가 압도하지 않을까? 쟤네들 뭐 없는데 뒤로 돌지도 못할 거고.
Archers! Move! Archer, move! Forward!
쟤네들 데리고 와야 되나? 오네? 오네 알아서? 개꿀이지 이러면.
Mount, move!
알아서 와주면 고맙지.
Footmen! Forward! Infantry! Forward! Soldiers! Make a shield wall!
방패벽. 쟤네들 오는구나. 알아서. 고맙게.
Horsemen! Move!
공병이든 최대한 보고, 우리 애들 투창도 던지니까 가까이 오면 뭐 투창도 맞고 화살도 맞고 다 맞는 거지.
Horse archer, move! Horse archer, forward! Forward!
아, 들이받는디? 기병들 들이받는디?
Come up and kill them all! Infantry! Line formation! Jump! Jump! Attack!
아, 결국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마는구먼.
Everyone give them hell!
바로 도망갔네, 저기서. 이 살아있는 기병대는 뭐야? 배뚜까 맞죠, 지금? <laughs> 아, 이겼어. 6마리. 아, 이거면 진짜 잘 썼어. 보루토 결국 죽어버렸어요. 아, 나 죽일 생각 없었는데. 아, 이걸 또 데려가 버리네. 나 굳이 죽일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죽어버리면. 하나에, 둘에, 셋, 넷에, 다섯, 여섯에, 102마리, 4마리 더. 딱 맞네? 여기에다가 그러면 귀족 공병 전사? 귀족 공병을 자르칸도 잘 싸우니까 데리고 가고, 명궁도 필요해. 창기병? 요 정도? 아, 개꿀맛. 저장. 저건 클랜. 와, 이게 나름 열심히 하고 있는데도 여기서 이만큼 찼어요. 앞으로 몇 시간을 더 해야 할지. 얘네 정책발이 뭐 이거밖에 없냐? 귀족 수행원 좀 해라 이거. 부대한도 좀 늘리게. 아, 그리고 그건 그렇고 우리 향신료 상인 나왔니? 안 나왔죠? 아, 미쳤나봐 이거. 이거 안 나오면 어떡해. 독약 발마란트를 그냥 써야 하려나? 독약이 쓰기 좀 그런데. 여기 붙어줘야 되지 않을까? 이제 슬슬 얘들아? 500까지 떨어졌는데? 우리 군단 어디 갔니? 쿠자이트랑 화평을 여기 공성당 안에 블란디아한테 달려가자. 쿠자이트는 잘 막았어. 이 정도면 쿠자이트한테 미친 척하고 선전포고한 거 치고는 잘 싸웠어. 물론 내가 좀 역할을 잘 해주긴 했지만. 4tier 이상 병종이 패시브 경험치 플러스 4 획득합니다. 매일 민병대수가 1 증가합니다. 모든 병종이 패시브 경험치 플러스 1 획득합니다. 주둔군 임금이 5% 감소. 이게 쩔지. 이게 쩌는 것 같아. 제어, 책략. 책략 레벨이 좀 낮으니까 좀 올려줍시다. 지도력.
롱 블레이드 사러 가긴 가야겠다. 전쟁 이거 한번 풀어주고 롱 블레이드 사러 저 쿠자이트 쪽으로 한번 들리긴 해야 돼. 뭐지? 여기 벌써 막았어? 얘네 다 노나 먹은 거야 벌써? 아, 먹었네. 포로 많이 갖고 있잖아. 아, 치사하게. 아, 치사하게 니네들끼리만 먹고. 거래기술? 거래기술 뭐지 이거? 뭐 어디 가서 비싸게 팔아달라는 그 얘기였던 것 같은데. 아트. 퀘스트 뭔가요? 아, 병사훈련시키기 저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절대 하면 안 돼. 잠깐만, 이게 퍽이 아까 찍은 것 중에서 승마술이었나? 어디였더라? 정찰? 아니야. 매력, 매력? 아니야. 지도력? 아니야. 관리였나? 아까 뭐였지? 아니, 아까 뭐 찍었을 때 도시에 들어가면 거기 명사랑 랜덤하게 관계도가 증가한다는 퍽을 내가 찍지 않았나? 거래였나? 아닌데? 왜 지금 안 보이냐? 내 눈, 내가 못 찾고 있는 건가? 왜 방금 지금 계속 도시 들어갈 때 랜덤하게 안 되네.
안 되네. 그게 막 쉽게 쉽게 뜨고 하는 건 아닌가 보다. 근데 포로가 이렇게 투항 안 하는 거는 좀 그렇다. 포로가 투항을 안 해도 너무 안 하는데? 얘네들 갖다 팔면 돈이 되나 오히려? 돈이 되나? 주둔군 68마리? 이거 주워 먹겠네. 바타니아 거 블란디아가 먹은 거 블란디아 거 뺏어 먹겠네. 귀족 공병 아니면 굳이 퀘스트 안 해줄 거야. 여기도 귀족 공병이 아니죠. 어? 이거 해줘야 돼. 다음 우리 약탈자 친구들. 저 약탈자들이 퀘스트 다 했죠? 두 마리 죽었으니까 여기서 노동자가 필요한 지주? 딱히 여기서 지금 저거 할 만큼 그게 없는데? 어? 뭐야? 누가 여기 다 싹 쓸어갔어. 아, 이런.
어? 너 누구세요? 자, 세 자리가 되는데 하나 먹고, 향글리 하나 먹고, 챔피언 하나 먹고, 저장하고. 이거 이길 수 있어. 덤벼. 덤벼. 밴딧들이 따라붙네. 개웃기네. 오, 야, 씨, 맵이 이렇게 좋아요?
Bowman! Move! Loot! Archers! Forward! Move! Forward! Infantry! Move! Cavalry! Forward! Horse art! Move! Horsemen! Whoa!
공기병이 있으시네. 이거 화면 깜빡깜빡거리는 거 왜 이러냐, 얘네들. 이거 그래픽 설정을 살짝 만져줘야 되나?
Rider! Charge! Come forward! Bowman! Move! Infantry! Forward!
내 궁병이 지금 쪽수가 얼만데 이거 화력에서 안 밀리지. 얘네들이 궁병으로 맞딜 쳐도 지금 투창까지 날아가는데 이거 어그로 끄는 거 되나?
Yeah!
내가 어그로 끌면 끌려오나?
나는 얘네들 잡으러 가야겠다. 안돼, 내 건데. 됐다. 나 두 마리가 죽었네 그래도. 오, 너 이러면 개꿀이지. 오히려 병력이 유지가 되죠. 데리고 갈 거 있나? 귀족병종 있니? 군단병? 아, 나쁘지 않은데. 탐나긴 하는데 군단병? 자리가 있으니까 군단병 데리고.